아따 케인 요새 고민이 많은겨.
사춘기도 아닌데 요새 왜 그런지 몰라 고맙단께.
케인 잘 자란께. 워메 이게 뭔 소리여. 잡것들 시방 뭐하는 거여. 아따 케인 겨우 재웠는디 니들도 잡으러. 하아.
하하, 야 이놈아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냐.
카피 공장으로 날래 꺼지라.
으헉, 아따 잡것들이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구마이. 하하하, 이제부터 거시기 타임이여.
엄마야.
저놈은 뭘 먹길래 저리 크는 거요.
하하하, 부모님 감사하단께.
야, 너 이러고 다니는 거 부모님이 아시는겨?
잡것 보소, 감히 부모님 이야기를 꺼내는겨.
으악, 어이쿠.
아씨, 저거 거시기 해야겠단께.
워메 저거 힘도 세구마잉 으이구.
하하하, 허옇게 빠져가지고 이제 라가타 니 차례요. 워메 잡것이 어디로 또 간 거여. 잡히기만 해보란께.
라가타 잡히는 거 재밌겠는데.
구경 가장께.
헉헉헉 쫓아오지마 임마.
니가 제일 시끄럽단께.
야 임마 길 안 비키고 뭐하는겨.
이제 도망 못 가는겨.
가 가란 말이여. 너 만나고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단께.
요잇 호잇 요잇 뭔 말을 그리 섭하게 하는겨.
어이쿠 저리 가.
어, 싸우는 거야.
끼야 생선 냄새.
흐, 그럼 한 대 맞고 자란께.
라가타.
조용하라.
여자를 때리는겨. 워메 어이쿠 쿨쿨.
그냥 냄새 맡고 차 불지 뻘소리는 왜 한겨?
어, 캣냅 갓나가 우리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워메 진짜요?
헉헉헉 날래 날래 이리 들어가기요. 레이디 퍼스트요.
잡것들 방에 들어가 숨는다고 내가 못 찾을 줄 알고. 카우프모 방 청소 좀 하지. 잡것들 저기 숨어 있었구마잉. 이리 나오란께. 하, 어랍쇼 이게 뭐여? 굿즈요?
폼니 동무 날래 나가기요.
돈도 없는 것들이 이런 건 잘도 사는구마잉. 잡것들.
헉헉헉 저기로.
고양이 갔나?
헉헉 케인 니 아직도 자고 있는겨.
쿨쿨 들으러.
워메 이게 뭔 냄새요? 캣냅 입냄새 같은디. 징어네 징해.
개인 깨우라.
케인 어여 일어나 보란께 캣냅이 아주 난리요.
이거 죽은 거 아이가? 개인 동무.
으 왜 안 일나는겨? 케인 없이 힘들 것 같은디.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하는겨? 덜덜덜.
뭘 덜덜 거리고 있어. 까짓거 개인 없이 캣냅 갓나들 혁명하기요.
깡따구 좋구마잉.
고조 요걸로 함정을 만들어서 처리할 거.
아따 그럴싸헌디 좋아 불었어.
하, 동무가 믿기니 잘해보라.
으, 잡것들 시방 어디 있는겨?
냄새나는 고양이 캣냅.
으, 웜에 저 잡것이 시방 뭐라는겨?
이빨 안 닦는 냄새나는 고양이 캣냅 이리 오란께.
잡것이 치약이라도 사주고 그런 이야기 하던가.
잭스 지금이요. 으아.
허 깜짝이야.
성공이야.
하하, 헉 저거 뭐여? 으아 갔다 잡것들 이거 함정이었던 거요.
하, 작전 성공이요.
잭스 최고.
으, 잡것들이 다치면 어쩌려고 이런 짓을 하는겨.
다치라고 한 건데 으악.
아따 이거 더 열받게 만들었는디.
정답이요, 하하.
입냄새 지겨운디.
좋은 생각이 있어.
또 뭔 뻘짓을 하려고.
날 믿고 그냥 자는 척 하기요. 캣냅 동무 멍청해서 괜찮을 거.
하긴 그려. 그럼 자는 척 해볼까. 흐암.
아까 말하면서 입냄새가 샌 거요. 하하, 입냄새 최고요. 이제 모두 채웠단께.
쿨쿨 들으러.
이제서야 우리 케인이 잘 잘 수 있을 것 같단께. 시끄러운 잡것들도 자니께 이제 다시 돌아가야겠단께. 아따 배고픈디 참치캔이라도 한 캔 해야겠단께.
그것 보기요 멍청하다 하지 않았어?
뭔 소리여. 분명 무슨 소리가 났는디 잘못 들었나.
쿨쿨 들으러. 으아 깜짝이야. 아이고 머리야 야임마 잠 좀 자자 잠 좀.
어여 일어나서 삼겹살 먹잔께. 오늘 삼겹살 데이요.
아따 잡것들아 저녁에 먹어 뿔지. 냄새 풍기게 뭔 아침부터 삼겹살이요.
빨리 구우라.
어메 드디어 결혼하는 거요.
아따 드디어 시집 가는구마잉. 집은 사놓은겨.
하, 서울 변두리 아파트 한 채 구해놨소.
아따 잭스 열심히 살았구마잉. 그럼 이제부터 결혼식 시작한단께. 뽀뽀 먼저요.
얼라들 보니께 모자이크 처리하잔께. 히히.
요즘 어린 갓나들도 알건 다 알고 있어.
그려.
아따 기쁜 날이니께 한 잔 들려.
어서 들기요 동무.
어 이건 뭐여. 키가 작아서 잘 안 되는 것 같은디.
허케이는 눈으로 먹는 거요.
으헝 내 몸이 갑자기 왜 이러지? 으억 이게 뭐이가?
으이구 잡것들아 술 좀 작작 먹어볼지. 설마 추상화된 거요?
으아 고전 너무 열받는구만 기래.
웜의 잭스 왜 그러는 거요? 정신 좀 차려보란께.
내래 삼억짜리 아파트 해가는데 고작 삼백만 원만 가져와.
전 재산인디.
으 내가 너무 손해요.
하하 제대로 추상화가 되어 불었구마잉. 이 결혼 이제 무효야. 하하.
으헉 이게 뭐이가. 내 사랑 폼니 동무 어디 간 거이가. 으응 나는 삼억 아파트 해가는데 삼백만 원만 가져와. 우와 어이쿠.
내가 가질 수 없다면 추상화 해버릴 거요. 아따 잡것들 뭐 그리 좋다고 희덕 거리는겨. 이건 추상화되는 약이여. 기대들 하란께. 하하 성공이여.
뭐여 또 라가타 아줌마요. 아따 징어네.
뭐 아줌마? 다 들었어. 너 이리 와.
아줌마 저리 가란께.
그만해라.
아줌마니까 아줌마지.
이 반 다무냐?
아줌마 아줌마.
웜에 이게 무엇이여. 머리에 피 고이네. 뭘 보는겨 이거 안 푸냐?
아줌마 같으면 풀겠는겨. 어이없네.
어랍쇼 추상화된 잡것들아. 어여 나 풀으란께.
아따 비겁하게 뭐하는겨.
어여 오란께. 어 나 풀으라니께. 어디 가는겨?
아재요 시방 라가타 한 소가 넘어간 거요.
저 녀석들 술도 많이 먹어서 제 정신이 아니여.
아따 술 좀 적당히들 허지.
으 머리 아파. 으쌰 자고 있었던 건가? 어 이게 뭐이가. 폼니 동무랑 결혼식 하고 있었는데 반반 유치원도 아니고 반만 추상화되었어. 그래 맞아. 라가타 갓나가 술에 약을 탄 것 같아. 아파트도 준비했는데 감히 결혼식을 망쳐?
흠, 갓나들 해독제를 만들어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하는 거이가? 그래, 요거이 케인 마법책인데 이걸로 만들 수 있겠어. 일단 한 잔 무자비하게 넣어버리고 그 다음에 여명 마법 가루를 뿌리면 되겠어. 어, 이거이 뭐이가? 도대체 뭐가 문제지? 학교 다닐 때 공부 좀 할 걸 그랬어. 오호, 그렇지 안 되는 줄 알아서 다행이구만 기래. 이제 나머지 약을 여기다 뿌리면 완성. 하하, 나는 천재 천재.
잭스, 니 거기서 뭐하냐?
우헉, 라가타 동무아이가
여기서 뭐하냐고?
내래 축하주 만들고 있었소.
아따 그려. 그럼 내친 김에 내일 나랑 결혼해보러.
나도 같은 생각이요.
웜에 진짜요? 그냥 던진 말인데 진짜로 하는 거요? 하하.
어서 오기요.
하, 노처녀 탈출이요.
시방 잭스와 라가타의 결혼식을 시작한단께.
어이구 답답해, 이게 뭐여. 야, 니들 시방 못 들어가고 있는 거요.
하하.
잭스, 아줌마가 뭐가 좋다고 엉엉엉.
니는 시집가기 글렀단께 헤헤.
안나가 말하는 거 봐라.
야, 넋 놓고 뭐하는겨?
하하, 신혼여행은 어디로 가지?
우린 여기서 나갈 수 없단께.
아참 그렇지 하하.
건배요. 아따 결혼 축하요.
개인 동무 고맙소 하하. 의혹 약을 너무 넣었나?
어랍쇼, 니 왜 그러는겨? 여기서 지리지 말고 화장실 가란께.
의혹 그 배가 아니오. 변신 성공.
웜에?
독한 간다가 감히 나를 논바. 헥토 파스칼 킥.
웜에?
하하, 아주 짜릿하구만. 폼니 동무 일어나기요.
고맙단께.
추상화 똘마니들 어여 저것들 조져 뿌러. 어 뭐여?
라가타.
아따 저놈들도 돌아온 거요?
야, 아무리 결혼하고 싶어도 그렇지 선 넘어보러.
하, 미안여. 너무 외로워서 그랬단께. 니들은 안 그려?
어차피 인생은 독고다이요.
너는 어쩌?
죽을래? 으, 노처녀 시집가기 허벌나게 힘들고마잉 이번 생은 망했단께.
우리도 뭐 별 볼일 없단께.
그렇긴 혀.